지난 이천십이 년 안림동으로 이전한 충주의료원의 내원 환자와 입원 환자 수가 매년 줄어들고 있습니다. 적자도 매년 발생하고 있는데요. 개원 당시부터 우려됐던 접근성 문제와 이른바 스타 의사들의 퇴직 후 잇따른 개업으로 환자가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곽근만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시월까지의 충주의료원 외래 환자는 십만 육천여 명, 지난 이천십이 년 십사만 칠천여 명과 지난해 십삼만 팔천여 명에 비해 크게 줄었습니다. 입원 환자 역시 지난 이천십이 년 구만 육천여 명에 비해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환자 수 감소는 병원 수익으로 이어져 매년 십억 원 이상의 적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환자 수가 감소한 데는 먼저 안림동 이전부터 제기되어 온 접근성 때문. 도심 외곽 지역에 있는 데다 시내버스 노선마저 부족해 이전 문화동 시절에 비해 접근성이 상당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최근에는 병원 내 환자 비중이 가장 많은 인기 과목의 스타 의사들이 의료원을 퇴사해 개인 병원을 개업하면서 환자들의 이동 현상이 심화됐습니다. 지난해 올해만 심장내과와 호흡기내과 등의 의사 다섯 명이 퇴직해 병원을 개업했습니다. 충주의료원이 셔틀버스 도입 추진과 특성 과목 육성 등을 추진하게 된 배경입니다.
어, 저하된 이제 진료과하고 또 아직 여력이 성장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부분을 적극 어, 강화해서 어, 의료진 뭐 교체를 포함한 강화를 해서.
충주의료원 활성화를 위해서는 우수 의료진 영입과 의료 서비스 개선 등의 전반적인 체질 개선도 필요해 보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곽근만입니다.